캄보디아에서 이른바 스캠 산업, 사기 조직에 가담한 한국인이 1,000명 안팎으로 추정된다고 정부는 밝혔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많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의원이 법무부 자료를 확인한 결과 캄보디아로 출국하고 돌아오지 않은 한국인이 2022년 3,209명, 2023년 2,662명, 올해 8월까지 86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2021년 113명 수준이었던 미복귀자가 이후 3,000명 안팎으로 폭증한 겁니다. 출국자 대비 미복귀자 수가 매년 수천 명대에 이르면서 캄보디아 스캠 산업에 연루된 한국인 규모가 정부 추정보다 훨씬 많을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현지 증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한국인만 50명 넘게 근무했다며 전체로는 2,000에서 3,000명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범죄단지에서 폭행 감금 피해를 입거나 심지어 숨진 한국인도 알려진 것보다 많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박찬대 의원은 아직 드러나지 않은 피해자들이 많다며 정부의 미복귀자 전수조사와 구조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